안녕하세요. 바카라 조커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액 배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소액 배팅인 만큼 이번에는 좌측에 있는 육매 그림장을 보면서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가로의 첫 줄을 보시면 플레이어가 3개, 뱅커가 2개이기 때문에 여기선 플레이어로 배팅을 해줍니다. 그럼 두 번째 줄에선 뱅커 2개, 플레이어가 2개라서 이번에는 배팅을 하지 않고 다음 턴으로 넘어가 줍니다. 그럼 이 다음 줄에선 플레이어가 4줄이기 때문에 당연히 플레이어로 가야겠죠? 이런 식으로 육매 그림장을 보면서 시스템 배팅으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플레이어가 3개로 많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3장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액인 만큼 안전하게 하려면 배팅금 조절이 중요하기 때문에 시드금에 맞춰 배팅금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타이가 나와서 무승부가 되었는데요. 그럼 이번엔 두 번째 줄로 넘어가야 되지만 두 번째 줄도 보시면 뱅커 2번 플레이어도 2번이기 때문에 이번 게임에서도 배팅을 하지 않고 한 타임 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시스템 배팅은 가로가 5줄 이상은 플레이가 된 그림장이 좋기 때문에 그림장을 신중하게 기다린 후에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이제 육매 그림장을 보시면 플레이어가 4번 뱅커가 1번이기 때문에 여기선 플레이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배팅금은 5장으로 올려서 배팅을 했습니다. 나이스! 이번엔 적중 성공했습니다. 이번 줄에서는 뱅커만 4줄이 나왔고 플레이어는 한 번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선 한번 승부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15장 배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소액이라서 배팅금을 소액으로 들어가야 되지만 여기선 승부를 봐도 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오케이, 승부 구간 적중했습니다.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4번, 뱅커가 1번이기 때문에 당연히 플레이어로 들어가는데 이전에 강승부를 봤기 때문에 여기선 오히려 배팅금을 낮추고 배팅을 했습니다. 아무리 적중률이 좋다고 해서 계속해서 강승부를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케이, 연승 적중했습니다. 오늘도 승률이 좋은 것 같네요. 아무리 소액이라도 적중만 되면 좋은 거죠? 이젠 어느 정도 시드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번엔 배팅금을 조금 올려서 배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뱅커가 많기 때문에 뱅커로 들어갔습니다. 이번에도 적중 성공했네요. 지금은 플레이어가 3번, 뱅커가 2번이기 때문에 이번엔 플레이어로 들어가고 배팅금은 20장으로 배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배팅금은 따라 하실 필요 없으니까 각자 시드에 맞춰 배팅금 강약 조절을 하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약하게 배팅을 하시면서 승부를 볼 땐 과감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연승 적중 성공했습니다. 지금은 뱅커가 2번 플레이어가 2번이기 때문에 여기선 배팅을 하지 않고 한 타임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 배팅은 다양한 배팅법이 많기 때문에 물론 정답은 없겠지만 하나의 시스템 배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5번, 뱅커가 1번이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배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금액은 20장으로 소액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마무리는 100장 정도까지 플레이를 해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액이라도 쉽진 않지만 지금 흐름으로 봐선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시스템 배팅도 확률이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이번에도 적중을 해서 목표 금액인 100장이 다 되었는데요. 이젠 시드도 여유 있지만 무리하지 않게 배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당연히 뱅커로 배팅을 해야겠죠? 지금까지 보셨더라면 제가 플레이하고 있는 시스템 배팅을 이해하셨을 겁니다. 정말 간단한 시스템 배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여기선 적중이 안 됐는데요. 그럼 다음 줄로 보시면 플레이어가 많기 때문에 플레이어로 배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시드가 여유 있기 때문에 적중이 안 되더라도 금방 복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소액으로 시작을 하다 보니 불안한 건 어쩔 수 없네요. 그래도 소액으로도 충분히 이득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젠장, 연승으로 적중이 안 됐는데요. 어차피 이번 배팅은 시스템 배팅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뱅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장으로 시작을 했고 첫 시드금이 마이너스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다시 적중만 된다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3번 미적중이 됐네요. 3번 미적중이 됐으면 이번 플레이에선 시드금의 배팅금을 맞춰 배팅하지 않고 30장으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적중이 안 된다면 첫 시드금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지만 이번엔 강승부 구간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시 제 예상이 적중했습니다. 이젠 다시 시드 여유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저는 똑같이 30장 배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저처럼 배팅금은 똑같이 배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플레이를 하시다 보면 어느 타이밍에선 강승부를 띄우는 판단이 생기실 때 승부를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번에도 적중이 되면서 100장이 완성이 되었네요. 오늘도 목표 달성이 됐기 때문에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소액 배팅이라도 온라인 바카라 같은 경우 할 수 있는 배팅법이 많이 있기 때문에 타이밍에 맞춰 배팅법을 보시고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시드 20장으로 출발을 해서 100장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